아, 이거 그리고 감정을 이제 좀 해야 되는데, 아, 진짜 그냥 나 방송 키고 뭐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냥 제가 조용히 그냥 방송 끄고 감정 하려다가, 아, 아, 스킬 피해가 붙어야 되는데 나는. 근데 뭐 기본 공격 피해도 일단 뭐 한 줄이라도 붙으면은 참 좋을 텐데. 근데 이게 지금 십 강이 일단 가능하니까, 와, 공 칠십이 올라가. 야, 이거는 괜찮다. 진짜 나쁘지 않다. 공 칠십이. 내가 지금 삼십이에 공격력 사십 오르고. 아, 진짜 이거 하, 잘 떠야 되는데. 와, 두 줄 붙으면 진짜 대박이겠다. 이거 지금 영웅 보조장비 두 줄 붙인 사람 있나요? 두 줄 없죠. 떨린다. 난 빨간 캐릭 한 줄. 저번에 그 보조장비 월드에 링크했을 때 한 줄이었어요. 아, 진짜 무서운 소리 하지 마세요. 나 비싸게 샀어. 이게 지금 상위급 메인들이 어쨌든 이제 산다면 이제 우리 쪽이겠죠? 우리 쪽에서 이거를 얼마, 얼마까지 살까가 좀 궁금하긴 한데. 아, 메모장 가야겠지 이거는. 아, 나 메모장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원래. 해보자. 잠깐만. 일단 무조건 퍼센트가 좋아. 퍼센트가 무조건 있어야 돼. 근데 여기 함정카드 세 개 있으니까 가봅시다. 제발. 야, 이거 진짜 망하면 진짜 돈 날린다 진짜. 제발. 한 줄이라도 붙으면은 그래도 내가 지금 끼고 있는 저 파란색보다는 좋으니까 쓸 수 있잖아. 자, 일단 퍼센트 붙었는지 보자. 아, 퍼센트 두 개. 아, 제발. 스킬 피해 하나, 기본 피해 하나만 제발. 어디서 봐야 되냐? 위, 위에서 내려야 되냐? 이 밑에 거 일단 보자. 퍼센트 두 개. 스피 기피면 진짜 게임 끝난다. 이거 영은 뭐야? 아, 에이치피? 제발 에이치피. 아, 에이치피. 나쁘지 않아. 제발. 퍼센트 아닌 거 중에 그나마 그래도 괜찮은 거 붙었다. 스킬 피해, 기본 피해 하나만 제발. 길면 안 돼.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자. 글씨 길면 망한다. 제발. 어? 기본 공격 피해. 야, 한 줄 붙었어. 일단 제발 밑에 스킬, 스킬이면, 스킬에 에이치피면 끝난다. <laughs> 제발. 스킬 기본, 스킬에 기본 공격 피해면 삼십만 다이아. 끝난다. 제발. 아, 제발. 숫자를 볼까? 이거 팔 퍼센트면은 스킬이야.
아, 아, 팔 아닌 것 같은데? 아, 상태 이상 적중? 나쁘지 않아. 아, 나, 나쁘지 않다. 괜찮네. 야, 좋다, 좋다. 삼 옵션. 아, 됐다. 이거 여기에 십 강이면은, 어, 야, 이거보다 훨씬 좋다. 후. 아, 다행이다. 세 줄. 야, 나 똥곱 세 줄 붙었으면 나 진짜 그냥, 그냥 다이아 그냥 하수구에 버리는 거였는데. 후. 다행이다. 와, 근데 퍼센트 두 갠데 스킬 피해 붙었으면 여기. 아, 그러면 이제 옵션 진짜 이쁜데. 그지? 에이치피까지. Reroll 없어요. 자, 이거 부캐로 맡겨서 팔 강 찍은 다음에 십 강 찍을게요. 아, 다행이다. 아, 이 정도면 그래도 산, 산 가격이 아깝지 않네. 예, 안 아까워, 안 아까워. 적혈 거지 않을까요? 적혈이 사냥하는데 뭐 올라왔으니까. 아, 세 개 있네. 아, 씨, 몇 개 없네. 오케이. 좋다. 십만에 샀습니다. 십만에. 거래소 십만에 샀어. 왜냐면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. 적혈들은 이제 몇 개 먹었는데 지금 아직 그래도 없는 사람 많을걸? 이거 일단 이거 할게요. 이것도 무기 판정이라 이게 가능해. 그래서 그냥 십 강 공짜로 찍을 수 있어. 공짜는 아닌데. 아, 또, 이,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 아, 진짜 왜 이래. 아, 나 또 이거 사야 되네. 우리가 신맵보스 지금 뭐 일단 서로 못 먹지만 우리가 못 먹을 확률이 훨씬 크고 우리는 거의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고, 이걸 먹으려면 저 중앙을 뺏어야 되는데 중앙 뺏는 것도 어렵단 말이야 지금은. 사냥을 진짜 하기 힘들어. 아, 진짜. 아씨. 아씨. 난 왜 이렇게 진짜 이런 게 안 되냐. 아, 진짜. 아니, 돌겠네 이거. 왜 이러는 거야. 몇 개를 쓰는 거야. 아, 됐다. 아따. 재련도 해야 되고. 내가 쓰던 희귀 이벤트 할게요. 아, 나 솔직히 팔고 싶은데. <laughs> 이벤트 하자. 혈에다가 뿌릴게요, 저거. 스킬 피해 상저에 에이치피. 예. 혈원들 줘야지.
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, butt, butt.
Wiggle, wiggle.
Like.